안녕하세요. 홈패션 강사 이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동용 끈나시 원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단 사이즈는 실 패턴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아사면 나염지와 아사면 무지, 실크 심지를 준비했고요. 패턴으로는 치마 패턴은 대칭이 되도록 골선이 돼서 대칭이 되도록 재단하시면 되고요. 여기 앞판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칭이 되도록 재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뒷판도 역시 대칭이 되도록 식서 방향을 중점 잡아서 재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사면 속지로 이용할 건데요. 무지입니다. 그리고 실크 심지, 끈 두 장 두 장씩 심지랑 같이 이렇게 재단을 모두 마쳤습니다. 먼저 원피스 앞단과 뒷단 그리고 끈을 심지를 이렇게 다림질로 눌려줘야 됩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뒤집어 보세요. 뒤집으면 얘가 뒷면이 되거든요. 뒷면이 되고 그 다음에 심지는 이렇게 보시면 까칠까칠한 쪽이 있습니다. 이 까칠까칠한 쪽은 풀을 이용한 곳이죠. 그래서 이 풀 쪽이 뒷면에 같이 이렇게 마주 보면서 똑바로 맞춰준 다음에 다림질로 이렇게 눌려주시면 됩니다. 다림질로 밀면은 밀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눌려만 주세요. 끈감에 심지를 붙인 후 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반 접고요. 끝쪽으로 0.1mm 박음질 하세요. 이렇게 끈을 다 박았습니다.
스커트 부분을 앞뒤판을 옆선을 박음질 해주시고요. 옆에를 양쪽으로, 그리고 오버록 처리를 하겠습니다. 스커트 옆선을 박아 보겠습니다. 시접은 1cm로 해주세요. 스커트 부분을 옆선을 박은 후에 오버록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노루발 주름을 잡아 보겠습니다. 주름 노루발로 노루발 교체 후 주름을 잡아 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압력을 조금만 올려주시고요. 숫자를 조금만 높여주세요. 이렇게 주름을 다 잡았습니다. 뒷단과 앞단을 옆선을 박을 겁니다. 이럴 때는 뒷단에 앞단 한쪽을 1cm 시접으로 박음질 하고요. 또 이쪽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마주보기 한 다음에 1cm 시접을 박아주는 겁니다. 안감도 역시 동일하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앞뒷단을 연결 다 했습니다. 끈을 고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끈이 달려야 되는데요. 박음질 할 때는 안쪽으로 박으셔야 이따가 뒤집을 거니까 이렇게 나오겠지요. 그래서 안쪽으로 끈을 박음질하고 또 박음질 할 겁니다. 끈을 박으실 때는요, 끈이 시접 1cm를 남겨놓은 후에 박음질이 돼야 돼서 어깨 쪽으로 1cm가 이렇게 박힘이 돼야 됩니다. 여기 박음질이 돼야 이따가 뒤집으면 여기 1cm, 여기 1cm가 남기고 끈이 남겠지요. 그래서 끈 박음질은 여기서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여기 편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끈이 꼬이지 않도록 여기는 이쪽 부분에서 1cm가 남아야 되겠죠. 시접 부분 남겨놓은 후에 고정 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원피스 상단 부분에 겉감과 안감을 합폭할 겁니다. 합폭할 때는 서로 겉과 겉끼리 마주봐야 됩니다. 이렇게 마주보게 하고요. 박음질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이쪽에는 박음질이 안 되는 거죠. 뒤집을 거니까. 이럴 때는 시침을 고정 좀 해주시고요. 박음질 하시면 쉬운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결 쉬운 바느질로 가시려면 시침핀을 고정해 주세요. 꼭지 부분과 코너 부분 쪽에를 시침을 해주시면 한결 쉬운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선 하나. 네, 이렇게 시침핀 고정을 해주시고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옆선 이음선부터 1cm 시접을 정확하게 두시고 박음질 시작하세요. 지금 여기도 1cm 시접이 정확해야 뒤집을 때 꼭지가 예쁘게 빠집니다. 그리고 들고 노루발을 들고 난 다음에 다시 내린 후에 여기 꼭지점과 여기 꼭지점이 정확하게 맞아줘야 끈이 찝히면 안 되겠죠. 끈이 찝히지 않고 1cm 남겨놓은 쪽까지 박음질을 해야 됩니다. 끈 돌려놓고 다시 노루발 들고 내린 다음에 박음질 하세요. 여기 이음새 부분도 같이 만났을 때 정확하게 시접 처리가 돼야 이음새 부분이 예쁘게 박음질이 됩니다. 끈까지 시접을 내린 다음에 시접 정리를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네, 여기도 시접을 정확히 남겨놓은 후에 돌아와야 예쁜 박음질이 됩니다. 네, 이렇게 예쁜 박음질이 됐습니다. 박음질을 모두 다 하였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요, 다림질을 깔끔하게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다림질을 해보겠습니다. 단축구멍 위치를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요. 단축구멍을 두 개를 내보겠습니다. 단축구멍 노루발을 교체한 후에 단축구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3번부터 3에다 갖다 놓은 다음에 박음질을 해주세요. 바늘을 내리고 또 4번에다가 그리고 1번에다가 바늘을 올린 다음에 그리고 다시 4번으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단추구멍이 하나가 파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하나 3번부터 또 1번, 또 다시 2번으로 이렇게 단추구멍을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니퍼를 이용하여 단추구멍 박은 데를 이렇게 구멍을 내주시면 됩니다. 상단과 아랫단이 합폭 부분입니다. 이럴 때 밀림 방지를 위해서 노루발 시접으로 1차 박음질을 하고 나서 하단하고 같이 합폭 박음질 할 겁니다. 치맛단과 합폭하기 전에 여밈 2cm를 여며줘야 됩니다. 이럴 때는 옆에 이음 부분과 옆에 이음 부분이 같이 만나서 합폭되었을 때 시침핀으로 윗부분을 이렇게 시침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어놓고 난 다음에 치마와 같이 박힘이 돼야 됩니다. 주름 잡은 부분 4등분을 표시를 해주시고요. 주름 잡기 전에 표시 좀 해주시면 한결 더 예쁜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여기 선과 여기 중심선을 4등분하고 또 여기 선에도요. 지금 이 선과 이 선과 여기 라인을 4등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4등분 한 상단을요 안으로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으시면 시침핀이 고정을 해주세요. 옆에 단 이음새와 상단 이음새가 같이 시침 고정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상단 이음새와 하단 이음새가 같이 만나서 시침핀 고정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치마 하단에 표시해 놓았던 곳과 지금 상단에 표시해 놓았던 곳을 이렇게 시침핀 고정을 해주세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선도 표시해 놓았던 곳과 표시해 놓았던 곳과 시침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박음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단과 치맛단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접은 주름 잡은 거보다 0.1mm 더 안으로 박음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시침해 놓았던 다 안에 처리가 되도록 주름을 넣어줘 가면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박음질을 다 하였습니다. 시침핀을 빼주시고요. 여기 오버록 처리를 하겠습니다. 이음새를 오버록 처리로 깔끔하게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시접을 위쪽으로 두고 상침으로 박음질 할 겁니다. 이 위에 부분에 박음질 하겠습니다. 시접을 위로 두고 상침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0.1mm로 박음질 해주세요. 이렇게 상침 박음질을 다 하였습니다.
원피스 마지막 단처리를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접고 접어서 박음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음질 하실 때는요, 0.1mm 시접을 두시고 하세요. 단처리가 마감되었습니다. 이렇게 끈나시 아동용 원피스를 완성하였습니다. 너무 예쁘죠? 저도 너무 기뻐요. 만들고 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엄마표가 최고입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